올해 대구뮤지컬축제 딤프는 개막작부터 화제였습니다. 수준 높은 코믹 연기를 보여준 스팸어랏은 국내에서 처음 선보인 작품으로 지역은 물론 수도권에서도 많은 관람객이 몰렸습니다. 지난해 이어 올해 작품의 완성도를 끌어올린 투란도트는 10회 공연 기간 내내 인기를 끌면서 일본과 중국의 관광객들까지 사로잡았습니다.
我感觉音乐剧节办的声势非常浩大，因为我听说有很多的各个国家的代表作品都过来这边参展。
또 우리 나라 사람 전체 다 아니면 아시아에서도 보러 올 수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와서 저희 딤프가 이렇게 많이 좀 알려져서 좀 더.
세계 최초의 3D 기법을 도입한 폴란드의 폴리타 등 올해 딤프에는 사상 최대인 9개 나라가 참여해 새롭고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여 공연장을 찾은 미국과 영국, 체코, 중국 등 외국의 뮤지컬 관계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오늘 열린 폐막식에서는 폴란드의 폴리타와 스팸어랏이 대상과 베스트 뮤지컬상을 받았고 남녀 배우 주연상은 투란도트와 폴리타가 차지했습니다.
뮤지컬 관계자들도 많이 찾아오고 또 이번 작품을 통해서 세계 최초의 3D 뮤지컬이라든가 인도 뮤지컬을 소개함으로써 다음 과제는 세계의 숨은 뮤지컬, 보석 같은 뮤지컬을 찾아내는 것이 저희 딤프의 역할이 아닙니다.
글로벌 축제로 도약하고 있는 딤프가 앞으로 국내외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문화관광 상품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수준 높은 외국 작품 유치와 지역 뮤지컬 인력 양성이 과제로 남았습니다.
인재 발굴에 끊임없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TBC 권준범입니다.